고침받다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나아만이 누구라고요? 예. 당시 강대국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 어, 군대 장관인데 개선 장군입니다. 그것도 그냥 승리한 장군이 아니고 나라를 구한 장군입니다. 오늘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자다. 군인은 특별합니다. 전쟁 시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은 열렬한 환영을 받습니다. 나라를 구했다면 그는 특별 대우를 받습니다. 왕에게서나 백성에게서나. 우리는 육이오 전쟁 영웅이 누구예요? 우리나라에? 예, 맥아더 장군. 우리나라에서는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전쟁 영웅이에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어, 공보다 과가 더 많다 해서 사실은 잘려요. 맥아더가 만약 한국 전쟁까지 승리했다면 아마 미국 대통령이 됐을 것이다. 그 참모로 있던 사람은 대통령이 됐잖아요. 그래서 승리가 너무 중요합니다. 미국에서 볼 때 중국이 개입하고 사실은 패전 비슷한 장군이 된 겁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의 영웅이죠. 그래서 전쟁은 중요합니다. 골드스타란 말 들어봤죠? 골드스타가 뭐예요? 음, 목사님 이름이에요. <laughs> 제 이름이 영어로 골드스타입니다. 골드는 김씨가 쇠금이니까 골드고 별은 스타니까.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는 누가 소, 이름 소개할 때 저는 항상 골드스타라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럼 골드스타 패밀리는 누구예요? 음. <laughs> 앞으로 골드스타 패밀리를 만들라 그럽니다. 골드스타 패밀리는 미국에서 전몰장병, 즉 전사자 유가족들을 말합니다. 미국에서는 골드스타 패밀리가 막강합니다. 누구도 건들지 못하는 성역입니다. 오바마 대통령조차도 함부로 못하는 게 골드스타 패밀리예요. 미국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를 비롯한 주류 세력, 존 맥케인 등등이 골드스타 패밀리입니다. 미국에서 전쟁 참전용사는 특별 대우를 받습니다. 그런데 전사자는 더욱 명예로운 겁니다. 그래서 골드스타 패밀리는 미국의 자부심이다 그럽니다. 뭐 트럼프가 그들을 건드렸다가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가 안 된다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저는 골드스타 패밀리란 말을 들었을 때 아, 우리 교회가 생각났습니다. 우리는 골드스타 패밀리다. 복음을 위해 생을 걸 수 있는 그런 패밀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말씀에 아멘 하면 돼요. No만 없으면 끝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 나아만과 포로 소녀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저는 큰 용사나 문둥 병자더라. 정민 교수의 일침이란 책에 못하는 게 없다는 말은 무능하다는 말과 같다는 제목의 글이 있습니다. 발이 네 개인 짐승에게는 날개가 없습니다. 발이 네 개인데 날개 달린 짐승 보셨어요? <laughs> 없다니까요. 그렇죠. 실제는 없습니다. 또 뿔이 있는 짐승은 윗니가 없습니다. 코끼리나 이런 것처럼. 발 네 개에 날개 달리고 뿔에 윗니까지 갖춘 동물은 세상에 없습니다. 이 말은 뭐죠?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춘 사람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동물도 사람도. 오늘 나아만 장군은 그 나라에서 보기에 왕조차도 존귀하게 보는 자지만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숨길 수밖에 없는 나병 환자. 전염성이 있는 환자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숨기고 그냥 다니는 거예요. 나병 환자가요, 옛날에는 성경에서도 저주받은 병입니다. 절대 고칠 수 없는 불치병입니다. 아무리 쌓아놓은 돈, 권세, 용맹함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근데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이 아람 나라가 많은 나라들을 치다가 이스라엘에서 소녀 하나를 사로잡았는데 나아만 장군의 아내가 수종들게 만든 거예요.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다 하는지라. 지금 이 소녀가 누구 얘기하는 걸까요? 예, 엘리사를 얘기합니다. 이미 소녀는 포로고 아무 힘없는 것 같지만 뭘 알아요? 이스라엘 나라에 엘리사라는 큰 선지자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앞에 가면 주인의 나병쯤은 고칠 수 있다는 확신, 그 믿음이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 이 나아만이나 그 부인은 뭐예요? 포기한 병이에요. 이래 살다 죽는 거지. 그런데 고칠 수 있다는 말에 금방 달려갑니다. 장군에게 고칠 수 있다 합니다. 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온 소녀가 그렇게 말하더이다. 그럴까요? 바로 왕을 찾아갑니다. 왕이여, 저를 이스라엘로 보내주십시오. 왕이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뭐라고요? 우리 장군의 병을 고쳐주소서. 이스라엘 왕이 그때 뭐 했을까요? 옷을 찢습니다. 내가 하나님이냐? 어찌 나한테 병을 고치라 하느냐? 그 소리가 누구에게 들려요? 예, 엘리사에게 들립니다. 어, 만남의 축복입니다. 소녀에게는 포로 생활이 재앙이지만 거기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전도예요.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말해주는 것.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가진 이 엄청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죠? 왜 오셨어요? 그냥 한마디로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오직 예수님의 목적은 뭐라고요? 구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구원받아놓고 뭔 기도해요? 돈 주세요. 건강 주세요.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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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사실은 거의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받은 구원에 대해 잘 몰라서 그래요. 백억 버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믿음이 없는 자요. <laughs> 백억 벌 수 있어요. 내 인생의 목표가 백억이다. 그러면 어쨌든 최선을 다해 간다면 가능할 수 있어요. 어, 이번에 캠프위원회 수련회 갔는데 김치훈 목사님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백억 벌 수 있다. 내 인생의 목적이 백억이라면 백억 벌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구원에 대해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성도님인가? 중직자 한 분 와서 그러더래요. 목사님, 백억 벌기 어렵습니다. <laughs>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당신한테는 어렵다. 그러나 전 세계에 백억 가진 사람은 수두룩하다. 그래요, 안 그래요? 삼성 회장 되는 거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그러나 누군가는 돼요. 누가요? 삼성의 그 아들 중에서나 임원 중에서나 만약에 삼성이 어려우면 외국에서 씨이오를 모셔오더라도 누군가는 그 자리에 들어가요. 누군가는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거는 불가능이 아니란 얘기예요. 근데 구원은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단 한 명도 할 수 없는 일. 그걸 지금 우리가 받았단 말이에요. 칠십억 중에 몇 명이요? 칠십억 중에 도대체 구원받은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제가 볼 때 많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확신하며 오직 이 복음을 향하여 달려간 사람은 몇이나 될까요? 아마 우리 다락방 다 통틀어도 삼십만, 거기 연결되면 오십만, 백만, 칠십억 중에 따지면 너무 작은 수예요. 그 우리가 어떤 은혜인지 뽑히고 뽑히고 뽑혀서 이 자리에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구원은 누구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귀한 거예요. 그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그 구원을 받지 못해 멸망과 저주와 지옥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오늘부터 기도 제목이 뭘로 바뀌어야 돼요? 구원 주신 하나님께 감사. 구원을 위해 내 생이 드려지도록. 돈 달라고 하지 말고 구원을 위해 쓰임받을 돈. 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이 구원과 복음 전도를 위하여 성공. 이게 작은 차이 같지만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얘기했잖아요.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끝. 그 끝이 진짜 된 사람은 답난 거예요. 답 안 나면 어떻게 돼요? 자꾸 딴소리예요. 답이 안 나면 자꾸 뭔가 모르게 틀린 소리를 해요. 그래서 오늘 완전 답내시기 바랍니다. 답난 사람은 뭔만 해요? 구원에 감사하고 구원받은 게 감사해서 교회를 위해 평신, 헌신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제가 캠프위원회 수련회 갔다가 갈 때는 이제 전주에 목사님 같이 갔는데 올 때 세 시간을 혼자 와야 되잖아요. 그것도 안 쉬고 계속 와야 돼요. 복음도 개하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메시지를, 아, 우리 오래간만에 최 목사님 메시지나 한번 들어보자. 최 목사님 메시지를 들었어요. 은혜가 되니까, 아, 이번에는 좀 하고 딱 보니까 정은주 목사님 부산 재직 세미나 아마 임마누엘 부산교회 한 것 같아요. 그거 일 강을 들었어요. 일 강이 시간이 엄청 가더라고요. 한 1시간 들은 것 같아요. 정말 은혜 받았어요. 그 목사님 개척했을 때 쭉, 그리고 교회 성전 건축을 삼 년째부터 이십팔 년 동안 계속 건축하고 또 건축하고 또 건축하고, 빚이 이백 몇억 있는데 오백억짜리 완공했잖아요. 그러면서 그러더라고요. 그 헌금한 분들, 그 강서로가 부자들이 사는 데가 아니라는 거예요.
장애인들 아파트 있고 서민 아파트 있고 이런 분들이 와서 그러면서 옛날에 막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제가 몇 가지 기억에 남는 게 어떤 분은 암이 걸렸대요. 목사님한테 찾아왔대요. 하, 목사님, 제가 암에 걸려서 암 보험금 오천만 원 탔습니다. 그걸 드리더래요. 어떤 분은 삼백만 원인가 했는데 돈이 없으니까 눈 팔라고 갔대요. 여자분이 눈도 이쁜데. 병원에서 남편 동의서 받아와라. 갔더니 남편이 저기 나 이거 사인 좀 해줘라. 이게 뭐야 이거 눈 판다고. 예. 이게 뭐냐. 교회에서 건축헌금 해야 되는데 삼백인가 얼마가 필요해서 내가 돈이 없어서 나 눈 팔아야 되겠다. 남편이 미친나 그러면서 충격받은 거예요. 눈 파는 것보다는 마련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교회에 그 헌금을 갖고 왔다는 거예요. 구원받고 헌금하고. 그런 얘기들을 쭉 하는데 참 교회 하나 세워지는 게 우리 교회는 눈 팔 분은 없겠지만, 예. 예? <laughs> 팔으란 얘기가 아니고 진짜 은혜 받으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아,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어려운 얘기 아니잖아요. 당연한 얘기, 알고 있는 얘기. 그 목사님의 설교라는 제가 글을 봤는데요. 구멍가게 주인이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오면 그 교회 새로 부임한 목사님을 자꾸 칭찬하는 거예요. 아, 설교가 너무 좋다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물어본 거예요. 아니 그 목사님 어떤 분이냐. 그러니까 참 훌륭하고 설교를 너무 잘하신다고. 그러니까 물어본 거예요. 그 매일 듣냐? 이번 주 강단 메시지는 뭐였냐? 그러니까 그 가게 주인이, 구멍가게 주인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나는 한 번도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다고. 근데 어떻게 설교를 잘하는지 아냐? 이상하게 그 목사님 부임하고 나서 그 교회 성도들이 외상값을 다 갚았다고. 증거가 말하자면 증거가. 나아만이 아람 왕에게 이러이러하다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결국은 이스라엘 왕이 시비를 걸고 전쟁을 하려고 지금 시비를 건 줄 알았어요. 자기 옷을 찢고 강대국 아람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는 영적 군사입니다. 조용상 씨가 쓴 생, 생존력이란 글에 바람직하지 못한 부하의 모습들, 시키지 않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부하, 시키지도 않은 일 한답시고 일만 저지르는 부하, 시키면 시킨 것만 겨우 해내는 부하, 시킨 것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부하, 묻지 않으면 아무 말도 안 하는 부하, 찾지 않으면 보고하는 것도 잊어버리는 부하, 완결될 때까지는 뭘 어떻게 하고 있는지 상의는 물론 전혀 말이 없는 부하, 이런 부하를 쫄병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또 저자는 후배 직장인에게 이러한 조언을 합니다. 훌륭한 부하가 되어야 훌륭한 상사가 될 수 있는 티켓을 딸 수 있다. 부하 때는 부하 노릇 잘해야 하고 상사가 되면 상사 노릇을 잘 해야 된다. 부하 시절을 안 거치고 상사가 될 수는 없는 것이다. 공자가 한 말 중에 영과 후진이란 말이 있습니다. 물은 웅덩이를 채운 후 앞으로 나아간다. 물은 웅덩이를 채우고 그냥 건너뛰는 법이 없어요. 채우고 흐르고 채우고 흐르고 그게 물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돼요? 예수님이 답을 줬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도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두 번째, 엘리사와 나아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었다함을 듣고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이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하니라. 나아만이 말들과 병거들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나와보지도 않고 사자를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나아만이 바로 순종했어요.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근데 나와보지도 않고 사환을 시켜서 요단강에 가서 물을 몸을 씻어라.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분노하여 떠납니다. 그때 참모들이 중요해요. 그의 종들이 나와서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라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이까 하니 나아만이 내려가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나아만이 고백합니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엘리사가 그 예물을 받지 않습니다. 그걸 누가 취해요? 음, 게하시가 딱 눈치 보다가 빨리 달려가서 말합니다. 아, 우리 주인이 갑자기 선지생도가 왔는데 입을 것도 없고, 그래서 금과 의복과 식량을 취합니다. 그 결과 어떻게 돼요? 그 나아만에게 들었던 문둥병이 게하시에게 임합니다.
성경을 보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보이고, 성경을 보면 거울을 보듯 내가 보이고, 성경을 보면 멸망 가운데 있는 세상 현장이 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의 사람으로, 그런데 그래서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왔다고요? 구원. 그리스도의 일을 하기 위하여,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무를 완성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그 축복을 주시기 위해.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오직 구원을 위해 왕적 권세를 사용하며 영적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오직 구원을 위해 저주와 재앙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축복의 복음 전하는 거예요. 재앙과 모든 것을 끊는 복음. 우리 전도가 어려워요? 오늘 이 어린 소녀를 보면 너무 쉽잖아요. 우리가 현장에 완전히 겉은 번지르르한데 속은 문드러져서 망해가는 사람 보면 무슨 생각 들죠? 복음 들으면 살 건데, 우리 교회 오면 살 건데. 맞아요? 그 전도하는 거예요. 이분이 우리 교회 와서 말씀 듣고 은혜 받으면 산다. 그 확신 있는 사람 전도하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가 현장에 방황한 사람들 보면 무슨 생각 들죠? 이 복음 들으면 사는데, 예수 영접하면 구원 받는데, 우리 교회 오면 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니고 이 어린 소녀처럼 간단하게 이스라엘에 가면 낫습니다. 따라합니다. 우리 교회 오면 끝납니다. 그 믿음 가져야 교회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참된 전도. 근데 그것도 하기 힘들어. 그래서 뭐예요? 어, 구원의 길이라도 그리라 이 말이에요. 이름 적어놓고 그리고. 삼 분 구원의 길. 우리 세례 교육받는 분들 숙제입니다. 미션. 삼 분 구원의 길. 참 이게 정착되면 참 아름다운 신앙인들이 일어날 것 같아요. 제자들이. 아름다운 교회 가니까 벌써 구원의 길을 탁 선포하더라. 아이고 목사님 와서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럴 필요 없어요. 사실은. 바로 그 자리에서 영접시키고 개인 양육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서 내일 또 사역자 훈련이 있습니다. 어, 제가 몸은 조금 피곤해요. 네. 캠프 위원회 수련회 월화수 오, 육, 칠 충남 예산 그 내비 쳐보니까 이백오십 몇 킬로더라고요. 세 시간 거리예요. 전주에 있는 목사님이 같이 가자고. 거기서 한 시간 반이래요. 여기서 전주까지 한 시간 반, 거기까지 한 시간 반. 갔다 와야 되는데 지금 집사람 케어해야지. 보겸이 케어해야지. 도저히 그렇다고 안 갈 수가 없어요. 지금 일 년 캠프, 그 다음에 다른 노회들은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아요. 처음, 처음이니까. 그래서 스케줄을 보니까 첫날이 중요하더라고요. 월요일 날. 그때 이제 각 노회별 발표도 하고 그래서 월요일 날만 갔다 와야 되겠다. 그리고 갔다 왔거든요. 이렇게 월요일 날 세 시간 막 해서 갔죠. 열 시까지 거의 그 훈련하고 또 포럼하고 뭐 열두 시 넘어서 잤죠. 걷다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또 세 시간 달려왔죠. 그러고 뭔가 계속 해야 돼요. 집에 가면 집안일 <laughs> 달려있지. 병원에 가면 병원에 가면 또 할 일 있지. 저는 가사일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어쨌든 참 주부도 큰일 하는 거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은혜 받으면서 할 수 있는 거, 이 복음 속에 있다는 거, 내가 구원 받았다는 거, 큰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도 여러 가지 스케줄, 또 내일도 금요일 날도 지금 고창에 또 이제 캠프 총무를 맡다 보니까 자꾸 중요한 분들을 만나야 돼요. 토요일 날도 이제 핵심을 안 가면 안 되는 게 거기 가서 또 자꾸 시찰의 목사님들도 만나서 이제 계획도 짜야 되고 계속 해야 돼요. 계속 지금 돌아다녀야 돼요. 제가 원래 체질이 돌아다니는 게 아닌데 그래서 기도를 좀 해주시라 이 말입니다. 예. 우리